할렐루야. 오늘 또 좋은 날입니다. 또 한 주간이 시작되는군요. 오늘은 8월 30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간도 힘들겠지만 말씀을 묵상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의 묵상은 사도행전 22장 9절에서 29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의 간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마 바이블로 함께 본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봅니다. 9절, 29절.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빛은 보면서도 나에게 말씀하시는 이의 소리는 듣지 못하더라. 내가 이르되 주님 무엇을 하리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일어나 다메섹으로 들어가라. 네가 해야 할 모든 것을 거기서 누가 이르리라 하시거늘 나는 그 빛의 광채로 말미암아 볼 수 없게 되었으므로 나와 함께 있는 사람들의 손에 끌려 다메섹에 들어갔노라. 율법에 따라 경건한 사람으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내게 와 곁에 서서 말하되 형제 사울아 다시 보라 하거늘 즉시 그를 쳐다보았노라. 그가 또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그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으니 네가 그를 위하여 모든 사람 앞에서 네가 보고 들은 것의 증인이 되리라. 이제는 왜 주저하느냐? 일어나 주의 이름을 불러 세례를 받고 너의 죄를 씻으라 하더라. 후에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황홀한 중에 보매 주께서 내게 말씀하시되 속히 예루살렘에서 나가라. 그들은 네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하시거늘 내가 말하기를 주님, 내가 주를 믿는 사람들을 가두고 또 각 회당에서 때리고 또 주의 증인 스데반이 피를 흘릴 때에 내가 곁에 서서 찬성하고 그 죽이는 사람들의 옷을 지킨 줄 그들도 아나이다. 나더러 또 이르시되 떠나가라. 내가 너를 멀리 이방인에게로 보내리라 하셨느니라.
이 말하는 것까지 그들이 듣다가 소리질러
이러한 자는 세상에서 없애버리자! 살려둘 자가 아니라!
하여 떠들며 옷을 벗어던지고 티끌을 공중에 날리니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고 그들이 무슨 일로 그에 대하여 떠드는지 알고자 하여 채찍질하며 신문하라 한데 가죽줄로 바울을 매니 바울이 곁에 서 있는 백부장더러 이르되
너희가 로마 시민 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아니하고 채찍질할 수 있느냐?
백부장이 듣고 가서 천부장에게 전하여 이르되
어찌하려 하느냐? 이는 로마 시민이라.
천부장이 와서 바울에게
네가 로마 시민이냐? 내게 말하라.
그러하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나는 나면서부터라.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아멘. 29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빛의 광채로 앞을 못 보게 되었을 때에 아나니아를 만나 세례와 증인의 사명을 받고 후에 예루살렘에서 기도할 때 이방인에게로 보내신다는 주의 말씀을 받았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유대인들 가운데 다시 소동이 일어나 천부장이 바울을 신문하려고 채찍질합니다. 이에 바울은 자신이 로마 시민임을 고백할 때 천부장이 두려워하는 내용입니다. 1. 복음의 증인으로서 예수님을 전할 때 상대방의 입장에서 말하기보다 내 할 말만 하지는 않습니까? 12절 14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율법에 의하여 경건한 사람으로서 거기 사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듣는 아나니아라 하는 이가 또 가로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이 너를 택하여 너로 하여금 자기 뜻을 알게 하시며 주 의인을 보게 하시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음성을 듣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지금 아나니아가 이런 말을 했다고 인용하는 내용의 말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오늘 우리가 내 생각, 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적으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 이렇게 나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을 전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내가 할 말만 할 때도 있겠지만 그러나 내 할 말을 하는 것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내가 유대인들이 지금 말할 때 내가 사도 바울이 지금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나니아가 하는 말을 지금 인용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좀 이렇게 이해시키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내 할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 입장에서 말할 때에 더 효과적인 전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만은 용납할 수 없다고 여기는 내 안의 선민의식은 무엇입니까? 반대에 직면할 줄 알면서도 구원을 위해 내가 전해야 할 말씀은 무엇입니까? 18절에서 23절 말씀은 좀 깁니다만은 아나니아에게 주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세례를 주고 그에게 눈을 뜨게 하라고 그렇게 말할 때 아나니아는 그럴 수 없다. 예수를 주님을 핍박하고 주 믿는 사람을 때리고 스데반의 피를 흘릴 적에 찬성하고 그 죽이는 옷을 지킨 줄 안다. 그래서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아나니아를 통해서 사도 바울이 이방인에게로 보내는 귀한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이것만은 용납할 수 없다. 이것만은 내가 용서할 수 없다. 다른 건 다 용서해도 이것은 용서가 안 된다고 하는 것이 나에게 잘못된 선민의식이죠. 내가 예수님을 믿는데 이렇게 잘못된 믿음 생활을 하는 사람은 내가 이해할 수 없다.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을 다 이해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반대에 직면할 줄 알면서 구원을 위해 내가 전해야 할 사람 말씀은 무엇입니까? 아나니아는 사도 바울에게 말씀을 전할 용기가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잘못하면 자기조차도 끌려가서 핍박을 당할지도 모르는 그런 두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순교할 때에 바울이 옆에서 증인되어지질 않았습니까? 그런 자에게 어떻게 복음을 전한다는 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가라 명할 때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때 사도 바울이 변하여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반대에 직면한다 할지라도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3. 내가 가진 재산과 특권을 남용하다가 두려움에 빠진 적이 있습니까? 24절 29절을 보면 바울이 천부장이 채찍질하여 신문하라고 할 때에 로마 사람의 죄도 묻지 않고 채찍질하는 것을 바울이 천부장, 백부장이 말하자 천부장이 바울이 로마 사람인 줄 알고 결박한 것을 인하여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로마 사람을 죄도 묻지 않고 결박하여 채찍질하는 것은 법에 위반되는 것이죠. 만약에 이를 보고한다면 천부장에게 벌을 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바울이 로마 사람인 줄 알고 두려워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오늘 내가 가진 재산 특권을 남용하다가 두려움에 빠진 적을 있습니까? 요즘 항간에 그 권력을 이용해서 지위를 이용해서 땅 투기하고 그런 일들로 인해서 많이 좀 소란했던 것을 봅니다. 감옥 간 사람도 있죠. 오늘 나의 재산, 특권을 교회 안에서도 특권을 남용하다가 우리가 두려움에 빠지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남용하지 마시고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재산과 지위, 특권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말의 지혜를 허락해 주시고 반대에 직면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주의 일을 담대히 증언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제게 주신 지위와 특권을 함부로 남용하지 않고 복음의 길이 열릴 줄 믿고 겸손과 인내로 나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93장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 살롬.
앉아봐. 이게 다 뭐야? 혹시 이거 필요하지 않니? 엄마, 이거 노트북이잖아. 그래. 비싼 거야. 엄마 어디서 샀어? 요즘에 이거 젊은 애들이 아주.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늘 고생하여도 하늘 영광 밝으니 얻을 그레지니 예수 공을 의지하여 항상 빛을 보도다. 내가 염려하는 일이 세상에 많은 중 속에 근심 밖에 걱정 늘 시험하여도 예수 보배로운 피 모든 것을 이기리 예수 공로 의지하여 항상 이기리로다. 내가 천성 바라보고 가까이 왔으니 아버지의 영광 집에 나 쉬고 싶도다. 나는 부족하여도 영접하실 터이니 영광 나라 계시는 주 우리 구주 예수라. 아멘.